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투 운동이 확산되면서 관련, 관련자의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어느 때보다 거셉니다.
학교 현장에도 성비위가 드러난 교원들이 많지만 상당수는 여전히 교단을 지키고 있다고 합니다. 강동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교사의 학생 성추행 사건으로 큰 논란을 빚은 한 여자 고등학교. 학생들 증언이 잇따르자 해당 교사는 파면이란 중징계를 받고 학교를 떠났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교단에는 성비위 전력이 있는 교사들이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이후 성 관련 문제가 드러난 교사는 마흔세 명, 이 가운데 삼십이 퍼센트인 열네 명이 학교에 남아 있습니다. 이들 상당수는 제자들에게 부적절한 행위를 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성추행과 성희롱이 아홉 건으로 가장 많았고 심지어 성매매로 적발된 사례도 있습니다. 학생을 성추행한 한 교사는 교육청에서 파면을 권고했지만 학교 처분은 정직에 그쳤고 또 다른 교사 역시 교육청 징계안보다 후퇴했습니다.
뭐 추행이라고 했었는데 그렇게 파면까지 그렇게 할 그런 상황 아니어서.
학교 측의 징계가 솜방망이 수준에 그치다 보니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성비위 전력이 있다는 것은 여성을 어, 한 사람의 인격체로 보지 않는다라고 하는 저는 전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 성비위와 관련한 부분은 조금 더 엄하게.
사립학교의 경우 학교 법인의 교원 징계 권한을 교육청과 나누는 등의 사학법 개정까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